이곳은 연미정입니다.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는 곳으로 서해와 인천으로 물길이 흐르는 모양이 제비꼬리 모양을 닮아서 연미정이라 하였습니다. 성곽 너머로 북한 땅이 보입니다. 탈북민 김모 씨가 이곳 인근 배수로를 빠져나가 한강 하구를 헤엄쳐 월북한 곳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강화도 고인돌입니다. 강화에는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고인돌이 있습니다. 이것은 탁자식 고인돌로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 유물입니다. 강화성당입니다. 천구백 년대 지어진 한국 최초의 한옥 성당입니다. 내부는 바실리카 양식, 외부는 불교 양식의 건물입니다. 성당 한쪽에 그동안의 역사를 보여주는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교동도에 있는 대룡시장입니다. 교동도는 강화도 북서부에 위치한 섬으로 본래 명칭이 대운도였으나 신라 경덕왕 때 교동현이라 한 것이 지금은 교동도라 불리고 있습니다. 대룡시장은 육이오 전쟁 당시 황해도에서 온 피난민들이 고향 연백시장을 본떠 만든 시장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영화 세트장 같은 느낌으로 감성 가득한 벽화와 옛 모습으로 구경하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골목골목 이쁜 벽화도 보입니다. 옛날 감성의 물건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음.
조양방직 카페입니다. 조양방직은 우리나라 최초이자 최대의 방직회사였습니다. 한때는 엄청 큰 공장이었지만 현대식 기계, 기술, 신소재, 섬유 등이 등장으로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직물 공장에서 강화도의 hot place로 변신했습니다. 과거의 모습을 잘 보존해 모아 박물관을 둘러보는 느낌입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예전엔 많은 사람이 이곳에서 일을 했겠지요. 광성보입니다. 초지진입니다. 초지진은 천팔백칠십오 년 운요호 사건 때 일본군과 전투를 벌인 곳입니다. 초지대교도 보이네요. 이것으로 강화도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안녕.